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리다입니다. 지금 그 가끔 아크릴붓 사용하다보면 항상 이게 붓 관리를 이걸 깨끗하게 평소에 씻어 놓지 않으면 사용하고 나서 항상 이게 굳어요. 어, 이렇게 굳어서 지금 보시면 이게 굳어서 아예 이게 지금 딱딱하죠. 이렇게 딱딱하고, 그리고 어떤 경우는 또 이렇게 완전히 굳어 있기도 하고, 예, 이렇게 완전히 굳었죠. 이게 굳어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 물에 풀어도 어느 정도 풀리긴 하는데 사용하기 좀 힘들고, 그래서 대부분 이걸 그냥 버리시거든요. 예, 버리지 마시고요. 어, 아크릴은 이 기름, 그러니까 이런 알코올이나 리무버라고 이런 액체를 팔거든요. 리무버. 말 그대로 이걸 제거한다는 뜻인데, 아크릴을 요거를 녹일 수 있는 요런, 요런 용액을 팔거든요. 이게 이 리무버를 사용해도 되고, 그 약국에 가면 알코올 있죠? 예, 알코올도 돼요. 알코올도 되고 신나도 되고, 알코올로 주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담가, 담가 놓으시면, 담그시면 계속 녹아서 물이 지금 어, 지저분해지죠. 검해지죠. 그리고 아까, 아까는 아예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제 벌써 이렇게 움직여요. 부드러워져요. 얘가 아크릴이 굳으면서 이게 그 정말 말 그대로 그 이 플라스틱처럼 아크릴처럼 이게 굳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물로는 절대 안 풀립니다. 그러니까 얘를 충분히 계속 풀어주시면, 지금 앞쪽에 보시면 앞쪽에는 이렇게 녹았어요. 예, 녹았죠. 예, 녹아서 계속 담가 놓으면 완전히 녹습니다. 이게 흐물흐물하게 이게 씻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주의할 점은, 얘를 지금 이렇게 녹았다고 해서 이렇게 해서 바로 쓰시면 안 돼요. 얘를 여기 이제 그 이 리무버기, 그러니까 요 액체가 아예 완전히 없어질 수 있도록 물에서 잘 씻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녹고 있기 때문에 금방 또 이렇게 딱딱해져, 딱딱하게 굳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 딱딱해져 있는 아크릴을 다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어, 마르기 전에 물로 완전히 이 용액을 다 제거하셔야 돼요. 괜히 비싼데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처음, 처음에 샀을 때처럼 새 붓의 그런 그 컨디션을 유지를 할 수는 없어요. 어, 어느 정도 이게 지금 그, 어, 모가 어느 정도 상해, 상해, 상해져 있는 상태라서 그래도 그림 그리는 데는 그, 그닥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이게 계속 쓰다 보면 이쪽 끝부분에 아주 딱딱하게 굳어 있거든요. 이쪽 끝에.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좀 녹여서 그렇게 해서 관리해서 사용하시면, 어, 아크릴붓도 굉장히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깨끗한 물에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내비두면 바로 또 더 딱딱하게 굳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깨끗한 물로 이게, 이게 갈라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갈라져 있는 거는 복구가 좀 잘 안 돼요. 어, 갈라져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사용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해보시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버리시고요. 지금 아까 그 완전히 굳어있던 붓에 비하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어, 이 정도면 상당히 쓸만하죠. 이 정도, 이 정도면. 지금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이게 완전 새 붓의 컨디션을 가질 수는 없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사용이. 자, 이렇게 오늘은 망가진 붓을 리무버를 이용해서 다시 살려내는 거를 알려드렸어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